오 인치 라운드 풍선을 불어주세요. 주입구를 길게 잡고 불어야 동그랗게 이쁜 모양이 나와요. 지름 십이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불어주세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매듭 묶는 방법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주입구를 손가락 뒤쪽으로 돌려서 검지와 중지 사이로 쏙 빼주세요. 같은 크기로 꽃잎 풍선 다섯 개를 불어주세요. 꽃 수술 부분 풍선도 주입구를 길게 잡아 꽃잎보다 작은 사이즈로 불어주세요. 매듭 묶는 방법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주입구를 손가락 뒤쪽으로 돌려서 검지와 중지 사이로 쏙. 총 여섯 개의 풍선을 두 개씩 묶어주세요. 전부 꼬아주세요. 아직은 꽃 모양이 잘 안 잡혀요. 줄기 풍선을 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주세요. 주입구 부분부터 줄기잎 세 개를 만들어주세요. 줄기 풍선 중심과 꽃 풍선 중심을 꼬아서 엮어주세요.
뒤쪽에 줄기 풍선으로 고정하면 완성! 이번엔 튤립 풍선을 기존보다 더 쉽게 만드는 방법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풍선의 여유를 십오 센티미터 정도 두고 불어주세요. 십이 센티미터 크기로 꽃잎을 꼬아주세요. 같은 크기로 꼬아서 풀리지 않게 꼬아주세요. 같은 크기, 모양으로 꽃잎을 만들어주세요. 방금 만든 꽃잎 사이로 처음 만들었던 꽃잎을 통과시켜주세요. 같은 크기, 모양의 꽃잎을 한 번 더 만들어주세요. 꽃잎 사이로 만들었던 꽃잎 두 개를 통과시켜주세요. 사이즈가 다른 꽃잎이 보인다면 작은 꽃잎 사이로 큰 꽃잎을 통과시켜 보세요.
꽃잎 모양을 이쁘게 정리하는 꿀팁이에요. 나머지 풍선은 가위로 자르거나 가운데로 넣어주세요. 새잎 줄기 풍선과 연결시키면 완성! 리본 풍선 길게 두 개와 리본 중심이 될 풍선 짧게 한 개를 불어주세요. 짧은 풍선은 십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남겨놓고 주입구 부분부터 작게 꼬아주세요. 원하는 리본 크기만큼 잡고 꼬아주세요. 같은 크기로 하나 더 만들고 두 개를 꼬아주세요. 꽃다발을 여유 풍선으로 감싸서 모양을 잡아주고 리본 중심 풍선을 둘러서 꼬아주세요. 남는 풍선은 매듭을 묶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미리 만들어 둔 리본을 리본 중심에 꼬아주세요. 완성!